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아멘. 할렐루야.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모두 주 안에 승리하시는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인생 결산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농부가 봄에 씨앗을 파종했으면 가을에 추수하여 열매를 거둬들입니다. 이때 풍성한 열매를 수확한 농부는 한없이 기뻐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신앙생활도 잠시 후에 하나님 앞에 서서 행한 대로 계산하여 결산할 때가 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주님께서 생명의 면류관으로, 어떤 사람에는 의의 면류관으로, 어떤 사람은 영광의 면류관으로, 어떤 사람은 금면류관으로, 어떤 사람에는 자랑의 면류관으로, 어떤 사람에는 해와 같이 큰 상급으로, 어떤 사람은 달과 같은 상급으로, 어떤 사람은 반짝 또 반짝거리는 별의 별과 같은 상급을 다 계산해서 주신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책망받을 사람도 있고 칭찬받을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한 자는 죄악의 심판이 면제됐습니다. 이걸 보고 죄사함이라고 하지요. 우리 죄값을 예수님이 대속해 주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죄악의 심판 예수님으로 끝났습니다. 이제는 우리는 예수를 믿고 교회에 나오는 주의 백성들은 다 상급 심판을 하나님 앞에 받게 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상 주신 하나님을 믿기를 축복합니다.
만약에 상이 없다라고 한다면은 경기를 열심히 뛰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행한 대로 갚아준다는 것입니다. 지나가는 사람에게 물을 한 컵, 한 컵 예수 이름으로 대접한 것까지도 계산하셔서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인생 결산할 때 주신 경종의 말씀입니다. 십사 절 보십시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가 같으니, 여기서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비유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종들은 모든 믿는 교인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보십시다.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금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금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공평하지 않습니다. 그 재능대로, 감당할 수 있는 재능대로 주셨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각각 그 재능대로 나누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즉시 가서 장사하여 그 달란트를 활용했다는 것입니다. 즉시 장사하여 배를 남기는 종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종은 땅속에 파묻어 놓고 다시 바꿔서 활용하지 않고 그런 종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보십시다. 십육 절 보십시다. 다섯 달란트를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꾸물꾸물하지 않았습니다. 감동받은 대로 즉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습니다. 배를 남겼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지 않는 날에 주인이 먼 나라에 갔다가 와서 결산하게 됩니다. 십구 절 보십시다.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안 왔으면 됐는데 웬걸요 맡겨놓은 종이 주인이 찾아온 겁니다. 돌아와 그들과 결산하기 시작합니다. 이십 절 보십시다. 다섯 달란트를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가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종의 고백이지요. 이때 주인의 반응이 어떻지요? 이십이 절, 이십일 절 보십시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재밌는 표현입니다. 첫 번째, 잘하였도다.
너가 즉시 가서 활용하고 장사하여 배를 남긴 것 잘하였도다. 또한 착하고, 착하면 안 됩니다. 착하는 것에 머무르면 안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착한 것 주님이 원하시죠. 착한 것으로 멈추면 안 됩니다. 반드시 맡은 일을 충성된 일을 해야 합니다. 첫 번째, 주님이 칭찬하셨습니다. 잘하였다. 두 번째, 내가 맡은 것을 너무너무 충성되게 감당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께로부터 잘했다 칭찬도 받고 또 우리 모두가 충성된 종이라고 인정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많은 것을 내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재밌는 표현입니다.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은 또 준다는 것입니다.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은 더 많이 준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요, 내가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최선을 다하는 삶이지요. 이제 주인의 반응을 보십시다. 이십삼 절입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첫 번째, 착하고, 우리는 착한 것에 머무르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충성된 종이라고 주님께로부터 인정받기를 바랍니다. 착하다, 충성된 종아, 두 개를 다 인정받아야 되겠습니다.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많은 것을 내게 맡기리니 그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 달란트 받은 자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깨달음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십사 절 보십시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로 내가 알았나이다. 이게 주인의 반응이 뭐죠? 이십오 절 두려워하여 내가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이십육 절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 아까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활용하지 않고 땅속에 파묻어 놓고 가져왔었을 때 주 주인의 반응이 악하다. 두 번째, 게으르다. 기독교 청교도인들은 칠 대 죄악 가운데 하나가 게으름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우리에게도 이십사 시간, 예수 믿지 않는 사람에도 공평하게 이십사 시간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의 도심으로 새벽잠을 물리치고 먼저 새벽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리고 출근 준비를 집에 가서 부지런히 합니다. 이십사 시간을 사십팔 시간처럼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게으를 틈이 없는 것입니다. 교회 사역을 돌보아야지요. 가정일을 돌봐야죠. 자녀를 돌보아야죠. 몸은 하나인데 일 인 삼 역, 사 역, 오 역을 해야 됩니다. 타락할 틈이 없습니다. 게으름을 갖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말씀 이십육 절 보십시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로 내가 알았느냐? 착각이지요. 그때 주인이 뭐라고 하시죠? 삼십 절 갑시다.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늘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고 말씀합니다. 천국에서 이갈 곳이 있습니까? 천국에는 눈물도 슬픔도 아픔도 이별도 없는 곳이라고 말씀을 통하여 가르치, 배움을 받았는데 천국이 슬픈 곳입니까? 천국에서 이를 부득부득 갈면서 후회한 곳입니까? 아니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악한 사람, 게으른 사람이라고 그렇게 심판을 받으면 안 된 것입니다. 성령 받은 사람들은 세월을 아낍니다. 성령 받은 사람은 자기 몸을 거룩하게 구별하고, 성령 받은 사람의 특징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달려갈 길을 타가고 믿음을 지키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일 분 일 초라도 허비하지 않고 인생의 다른 박질을 잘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서서 각자 행한 대로 상급 심판을 곧 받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생각지 않는 날에 죽음이 찾아옵니다. 저녁에 잠을 들었는데 안녕하고 아침에 시신이 된 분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자기 스케줄을 따라서 출근하다가 생각지 않는 일로 인생을 마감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열심히 살았는데 생각지 않는 어떤 중한 병이 발견돼서 하루 이틀 만에 세상을 떠난 분도 있습니다. 보십시오. 생각지 않는 날에 그날이 우리에게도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이다 생각하고서 주님 앞에 탁 서섰을 때 주님께서 우리 인생을 결산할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인정받기를 축복합니다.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라고 꾸중 책망받을 만한 일이 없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보잘것없는 일일지라도 최선을 다해서 충성하고 헌신하고 봉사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동부를 섬기는 교사이고 보조교사가 있습니다. 보조교사들은 그 교사님을 뒤에서 잘 그 역할을 발휘하도록 여러 가지 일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거 참 귀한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므로 내가 네게 많은 것을 맡긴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전 예배당 구석구석에 때로는 먼지를 닦아내는 청소합니다. 여러분, 그것 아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까짓 것라고 하면 안 됩니다. 네가 적은 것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네게 많은 것을 맡긴다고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행하는 주의 이름으로 행한 모든 것 하찮게 여기지 마십시오. 여러분, 교우들이 오고 가는 일에 불편하지 않도록 차를 운전하신 분들 참 귀한 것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주일날 어딘가 가지 않고 그 시간에 그 차를 운전해 주는 것 귀한 것입니다. 목사만 귀한 것이 아닙니다. 다 귀한 존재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그거 하찮게 여기지 않고 내게 적은 것을 맡겨주는데 그거 잘 감당해내는 은혜가 우리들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늦게 교회 식당에 불이 켜져서 잠깐 누가 이 시간에 불이 켜졌지 하고 봤더니 애찬팀에서 아, 그 다음날 김장을 담을 회의라고 또 어떻게 주일날 아, 이 김장을 잘 담아서 교인들을 섬길 건가 그 일을 수기한 것을 보았습니다. 다 교회는 충성된 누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로운 음식을 먹고 누군가 충성됨을 있기 때문에 깨끗한 곳에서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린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적은 것 하찮게 여기지 마십시오. 큰 것만 좋아하지 마십시오. 적은 것을 귀하게 여기십시오. 그리하면 주님께서 더 큰 것을 맡기시고 그 일을 감당할수록 성령의 권능을 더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맡은 자들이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또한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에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엠지 세대들은 충성이란 단어가 없습니다. 헌신이란 단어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충성, 헌신 이런 설교를 하게 되면요, 젊은 세대는 고개를 잘래잘래 돌립니다. 내가 충성하러 왔어? 내가 교회 헌신하러 왔어? 교회 헌신한 것이 아닙니다. 주의 일에 헌신한 자인 걸 깨닫기 바랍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도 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화목제물로 보내주셔서 우리 주 예수님도 하나님 아버지께 충성의 본을 보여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고 갈 때 충성되게 그 사명을 잘 감당했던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언젠가 섰었을 때 인생 결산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줄 때 잘하였다, 잘하였다, 충성된 종아 라고 칭찬받을 만한 인생의 족적을 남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언젠가는 모든 인간이 하나님 앞에 인생 결산서가 나올 텐데 그때 참 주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을 만한 매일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말씀해 주소서오니 우리 모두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이 시대를 닮아가지 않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이 세대와 역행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이 새벽에도 마음에 소원 담아 귀한 예물을 봉헌합니다. 드린 손길 축복하옵소서. 그 모든 기도와 간구와 소원을 헤아려 주님의 방법으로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